다음은 강릉과 동해 지역의 소식입니다. 자, 지난 주말 사이에 강릉시 옥계면에서 발생한 산불이 동해시로 번지면서 지역이 말 그대로 쑥대밭이 됐습니다. 최초 산불이 발생했던 경북 울진과 강원 삼척은 국가 재난지역으로 선포됐는데요. 강릉시와 동해시의 상황 역시 이에 못지않습니다.
네, 가장 마음이 아픈 건 역시 이재민들입니다. 방화로 시작된 이번 산불, 주민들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생채기를 남겼습니다. 이송미 기자가 지난 사흘간의 산불 상황들을 시간대별로 정리했습니다.
지난 5일 새벽 1시 8분 강릉시 옥계면 남양 1, 2에서 화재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주택 방화로 시작된 불은 순간 풍속 15m의 강한 바람을 타고 삽시간에 옥계면 전역으로 번졌습니다. 산 능선을 타고 빠르게 올라가는 시뻘건 불길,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희뿌연 연기들로 옥계면 일대는 마치 전쟁터를 방불케 했습니다.
이제 12시, 1시 되노니까 자다가 전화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전화를 받으니까 저 산불 났대. 그래가지고 문을 열어보니 그냥 그 골이 막 벌게 아주.
산림당국은 옥계면 주민들에게 대피령을 내리고 야간 저지선을 구축했지만 들불처럼 번지는 불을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강릉에서 시작된 불은 5일 오전 동해로까지 번졌습니다. 도심 속 주택가와 묵호항 인근 도로까지 불길이 번지면서 동해 일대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특히 등대마을로 유명한 묵호동 일대는 주택 26채가 불에 타는 등 쑥대밭이 됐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그린 벽화로 유명했던 마을은 화마가 남긴 상처에 검게 변했습니다.
이제 옥계에서 넘어왔어요. 옥계에서 넘어가 이리로 타고 넘어가 이래야 되는데 헬기가 물 실다가 하다가 보니까 저는 아파트인데 그것도 불이 또 붙어요.
이번 산불은 강릉시 옥계면에 거주하던 60대 남성 A씨가 토치로 불을 내면서 시작됐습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주민들이 나를 무시해서 불을 질렀다고 진술했습니다. A씨의 방화로 인해 산불이 시작되면서 강릉과 동해에서는 100여 동에 달하는 건물이 불에 탔고 축구장 5천 개가 넘는 산림 4천여 헥타르가 사라졌습니다.
이번 산불로 안에 있는 것들이 모두 타서 안에는 잿더미뿐입니다. 외벽에 붙어있던 벽돌들도 산불로 떨어지면서 그때 처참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곳에 있던 유리병과 부탄가스들도 이번 산불로 인해 좀 난장판이 된 모습입니다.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은 지역 주민들은 망연자실한 모습입니다.
지금 밥도 못 먹고 힘들어.
밥도 못 먹고 힘드시고.
스트레스 때문에 막 입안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황당하죠. <laughs> 황당하고 아깝고 생각해보면은 지금 이제 그때는 뭐 몸만 나와서 근데 선생님이 이제 어디 가려면 이제 봄이고 한데 뭐 옷이 있어요, 신발이 있어요, 하다못해 속옷이 있어요.
강릉시 옥계면과 동해시를 지옥 같은 불바다로 만든 이웃을 대신해 마을 이장은 연신 머리를 숙였습니다.
동해 시민 여러분께서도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 자리에서 빌려서 진짜 죄송합니다.
주민 대표로.
예, 주민 대표로.
사흘 만에 여의도 13배 면적을 태운 강릉 동해 산불. 끔찍한 화마에 삶의 터전을 잃은 주민들은 깊은 막막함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민들이 오갈 데 없이 잠잘 곳이 없잖아요, 지금. 어제도 차에서 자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대책을 세워서.
헬로티비 뉴스 이송미입니다.